안녕하세요. 여름맘 일상 저장소의 여름맘입니다. 일요일에 사상에 있는 육아종합지원센터 자유놀이실에서 놀고 왔어요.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이상은 가는 편이라 여름이는 바로 적응해서 즐겁게 논답니다. 이용 금액도 무료고 시설도 깔끔하게 잘 돼 있어서 자주 이용하는 편이에요. 한 번 이용할 때 칠십 분 정도 이용할 수 있어요.
왜 더 재밌게 노는 거죠?
편백나무 놀이실은 엄마 아빠가 발바닥이 너무 아프답니다. <laughs> 여름이는 어딜 가든 트램펄린을 참 좋아하는 편이에요. 근데 이번에 갔을 때는 아빠가 옆에서 심하게 넘어뜨리니까 또 싫어하더라고요. 좀 컸다고 자기가 컨트롤하고 싶나 봐요. 돌아오는 길에 백양장터라는 곳에 들러서 야채 과일을 좀 샀어요. 어머니가 괜찮다고 해서 가본 곳인데요. 야채 과일을 저렴하게 파는 곳이었어요. 마트 같은 곳에 가면 가공식품을 이것저것 담아서 큰돈 쓰게 되는데 여기는 그래도 적당히 사게 되더라고요.
어이? 다 꺼내고 있어요?
싱싱하고 또 저렴하기도 하고요. 뿅뿅! 다 쓴 키친타올과 남편이 먹는 그래놀라도 쿠팡으로 주문했습니다. 아, 계란도 한 판 샀는데 영상이 없어서 사진으로 남겨요. 궁금해하실까봐 말씀드리면 저 우유는 회사에서 나오는 우유인데 안 먹고 들고 오는 거예요. 과일칸이 채워져서 마음이 아주 든든합니다. 비타민 섭취는 중요하니까요. 회사 앞 산책로입니다. 점심을 먹으면 항상 산책을 나옵니다. 비 오는 날은 빼고요. 산책을 하면서 다른 절약 유튜버들을 보거나 이번 주 구입할 것들을 생각하고 아니면 이번 달 일정이나 지출액 등을 머릿속으로 생각하곤 해요. 아들이 요즘 갑자기 다시 김을 잘 먹어서 김을 열 개들이 네 박스나 구입을 했어요. 김은 잘 먹을 때가 있고 안 먹을 때가 있고 주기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또 이렇게 많이 구입하고 나니까 또 요즘에 잘 안 먹더라고요. 애기 마음은 알 수가 없습니다, 정말. <laughs>
원래 아세트아미노펜하고
여름이가 육아센터 다녀온 이후로 편도염이 걸렸어요. 그래서 병원에 다녀오고 약도 받았는데 혹시 시원하게 먹을 게 없을까 찾다가 요거트를 잔뜩 샀습니다. 아이가 아프니까 계속 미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.
목요일 아침입니다. 여섯 시 사십오 분쯤 출근을 하는데요. 가기 전에 아들 어린이집 가방을 싸놓고 나가요. 도시락 수저통, 물통, 턱받이만 챙기면 됩니다. 남편이 운동 후 먹을 계란 네 개도 삶아놓고 가고요. 다음으로 제가 먹을 아침을 챙겼는데요. 고구마랑 호두강정은 저번에 만들었는데 잘 안 먹어져서 회사에 가서 요거트에 넣어 먹으려고요. 바나나도 챙기고 마지막으로 배까지 챙겼습니다. 너무 많이 챙긴 것 같네요.
여름 유부초밥 먹어요? 냠냠냠냠냠냠 맛있어요. 우와, 이십 개월 만에 이제 유부초밥을. 암냠냠냠냠냠. 여름이도 먹어.
주는 거야 마는 거야.
<laughs> 약간 빼는 느낌이었는데.
<laughs>
수요일 저녁 뱃속에 있는 둘째가 치킨이 먹고 싶었나 봐요. 치킨을 시켜버렸습니다. 아들이 아침으로 먹는 김가루들이 다 떨어져서 여섯 개 세트를 주문했어요.
음, 맛있어요.
아침에는 간단하게 비벼서 먹여주는데 항상 잘 먹어요. 근데 이걸 주문하고 나서 정말 생활비가 똑 떨어졌습니다.
음, 음, 까까 맛있어?
김가루는 든든해졌네요.
어, 당분간은 걱정 없겠다.
오월을 육 일 정도 남은 시점에 생활비가 바닥이 나서 고민 고민하다가 양산에 사는 엄마 집에 가기로 했어요. 아니 뭐 꼭 생활비가 떨어져서 간다기보다는 할머니도 볼 겸 겸사겸사 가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렇게 멀지 않고 차로 운전해서 한 사오십 분 정도면 갈 수 있어서 금요일 퇴근하고 바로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.
가방 다 쌌습니다.
오늘 자기가
책 챙겼고 과자, 감배차 여섯 개, 내 옷, 이거 김, 김통, 장난감은 최소한으로 챙겼어.
나 없는 어, 나 없는 데서 좀 많잖아.
소리 나는 것만.
어. 약은 아직 안 넣었고?
약 여기 넣었어.
그럼 약 자기
도피. 할머니 집 가자. 악어 인형 들고. <laughs> 악어 인형은 항상 함께 하지. 엄마 손잡고. 아, 저쪽 가서 악어 인형 들고 타자. 알겠지? 던져봐 하니까 던지는 거야?
또 던져봐. 어, 던져봐.
음, 할머니 집 도착.
또 던져봐. 그렇지.
아유, 우와, 저 반짝반짝 뭐야?
우와.
우와.
집에 오자마자 엄마가 바로 저녁을 챙겨주십니다.
오,
저녁은 냉면을 먹었어요. 남편은 냉면을 먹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. 토요일 아침입니다. 언니네 조카딸이 여섯 살이라 할머니 집에 몇 년 동안 차곡차곡 모아놓은 장난감들이 많네요.
아기. 할머니 집에서 장난감이 많네요.
우리 집에 있는 것보다 더 다양하고 많은 것 같습니다.
아침부터 감자를 먹고 있습니다. 엄마 집에 오니까 끼니 구분 없이 계속 먹을 걸 주시더라고요. 감자 먹고 아침 먹고 후식으로 수박도 먹었습니다.
진짜 먹을래? 맛있다. 예, 어디 갔지? 한번 먹어봐. 맛있어? 원래 할머니 집 오면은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먹는 거예요. 여름이네요. <laughs>
여름이네?
여름이네요.
어, 찍어, 유튜브 올려라.
엄마가 저 임신했다고 계속 계속 챙겨주시더라고요. 요즘 입맛이 없어서 밥도 잘 안 먹고 했는데 많이 먹고 갔습니다.
할머니랑 엄마랑 여름이랑 다 모자 썼네. 여름이 좋아하는 개미 있네. 개미. 개미 집에 가나 봐. 개미. 아, 고양이네, 고양이.
누가 밥 주나 봐. 야옹이 항상 거기서 돌아다녀.
어디를 저렇게 탐색? 뽕! <laughs> 닭이 알을 뽕. <laughs> 여름 목욕해요. 울고 불고 했지만 잘 적응했습니다. 응?
아빠.
아빠! 아빠 안녕. 여름 목욕해요. 이제 머리 감는 것만 남았어요.
일요일이에요. 할머니 찬스로 양산에 있는 키즈 카페에 다녀왔습니다. 진짜 할머니가 최고네요, 정말. 이렇게까지 잘 놀 줄은 몰랐는데 정말 재미있게 놀다 왔어요. 이름이 킹콩 점프라는 키즈 카페인데 트램폴린이 정말 크게 잘 돼 있더라고요. 여름이가 좋아하는 트램폴린이 크게 있어서 여름이도 재밌게 놀았어요. 키즈 카페는 거의 가보지 않았는데 또 금세 적응해서 잘 놀더라고요. 생긴 지 좀 오래돼서 장난감이 좀 낡은 느낌이 있었긴 했어요. 근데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뭐 괜찮았습니다. 사실 아이들은 종류만 많으면 좋아하니까요. 재밌게 잘 놀았어요.
와, 색연필 엄청 많다. 악어.
옆에 아까 동영상 찍은 거.
이제 진짜 마지막 코스 마트로 고고싱. 아, 오늘 정말 일정이 빡시네. 갑시다. 신발 신고. 아들은 잡니다. 할머니 찬스로 장 보는 중. 최고.
여름이가 저번에 사다 준 호두과자를 너무 잘 먹어서 이번에도 구입했습니다. 엄마랑 다 같이 먹었어요.
여기보다 짝이 잘 맞아요.
얼른 이제 집에 갈 거예요.
여기는 다 잘라주고.
아빠 왔죠? 집에 갑시다. 집에 가자. 집에 왔습니다. 엄마가 집에서 잔뜩 싸주셨어요. 와우, 반찬하고 와우. 와, 한, 한 달, 한 달 아니더라도 한 이, 삼 주, 유월 달은 걱정 없겠는데? 맞지, 아들? 계란 든든. 우유가 더 든든하네.
이렇게 오월도 잘 마무리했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